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5월 2일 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에스더 8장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3절부터 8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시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제1계명 속에 들어있는 대반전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제1계명 속에 들어있는 대반전. 제1계명을 다 아십니다마는 다시 한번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상기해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이 짧은 말씀이 구약을 우리가 율법서라고도 말하지 않습니까? 구약에 나와 있는 모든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다른 신을 내게 두지 않을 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때에, <clears throat> 신으로 인정하고 신으로 섬길 때에 다른 모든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마음의 상황이 준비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제2계명부터 10계명까지 그리고 다른 모든 율법이 지켜지지 않는 이유는 내가 지금 다른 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 모든 율법이 다 지켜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거울과 같은 구실을 합니다. 내게서 율법이 지켜지지 않고 있다. 그러면 아, 1계명에서 어긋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 13절에 그리고 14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예수님의 사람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 속에 결국 무엇을 주시려 하시느냐? 기쁨을 주시려 하신다. 어떤 기쁨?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그 기쁨을 주시려 하신다라고 구원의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기쁨은 하늘 아버지로 인한 기쁨이고 그건 영원한 기쁨이라서 그래서 영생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뭐라 그러시냐면 13절의 내용 때문에 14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미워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제1계명의 내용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선민들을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구분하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알게 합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근데 예수님이 오신 것은 십자가 사건과 부활과 승천 사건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다시 말해 제1계명이 우리들에게 가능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복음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제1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복음 사건이 일어났고, 복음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게 되는데 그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셔서 하시는 일은 제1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시고 제1계명을 지킨 결과 주님이 느끼는 기쁨을 갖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이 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응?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에스더서 전체 내용은 뭐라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지요?
선민됨이 페르시아라는 대제국 안에 남아서 살고 있던 유다인들에게서 말살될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 여러 종족이 살고 있는 가운데 같이 그 틈바구니에서 사는 동안에 선민됨이 말살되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말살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그 선민됨을 구출해 내시려고 선민을 말살 위기에 몰아넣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민을 말살 위기에 몰아넣으심으로써 선민들에게 아, 우리가 선민이구나. 우리만 말살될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사실 앞에서 아, 우리가 유대인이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들이로구나 라는 자아의식을 갖게 해주고, 그러면 그런 자아의식에 걸맞는 선민됨의 핵심은 무엇이냐? 제1계명이라는 거예요. 제1계명. 그 제1계명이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이 뜻하는 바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으로 충만해서 사는 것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점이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선민이 다른 게 뭡니까? 기쁨의 이유가 다른 거예요. 기쁨을 줄 것이라고 믿어지는 대상을 오직 내 눈앞에 있는 자녀, 내가 손에 쥐고 있는 돈, 사람들이 내게 주고 있는 인기, 인정, 명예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뿐이다라는 점에서 선민됨의 핵심 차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무슨 얘기를 해주느냐? 이렇게 선민됨이 나타나려면 제1계명이 지켜져야 되는데, 제1계명이 지켜진다는 것은 오직 기쁨의 이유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뿐이라는 걸 고백한다는 뜻이고, 근데 이러한 제1계명을 지킴에 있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뭐냐면 대반전이라는 것입니다. 대반전이 없는 제1계명의 준수는 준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1계명을 준수한다는 것은 속성상 대반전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그 대반전에 관한 얘기를 오늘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이 복잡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봅니다. 그러면서 더 명확해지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오늘 본문은 정말 극적인 드라마틱한 대반전의 상황을 우리 눈앞에 제시하고 있어요. 만인지상 1인지하의 위치에 있으면서 위세가 하늘을 찌르던 하만은 순식간에 물거품이 사라지듯이 지상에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하만이 누리던 모든 지위, 왕의 인장반지까지 포함해서 모르드개가 차지하게 되고 그의 집이라고 오늘 본문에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의 집이라는 것은 물적, 인적 모든 재산을 말해요. 인적 재산이라는 것은 뭐 그 당시에 노비나 이런 게 많이 있었으니까 제도적으로 그런 모든 재산이 다 에스더의 것이 되어버리고, 에스더는 이렇게 하만의 집이었다가 자기 것으로 왕이 준 그 하만의 모든 막대한 재산을 관리하기 위하여 모르드개를 관리자로 임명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역전이 일어난 거잖아요. 정말. 그럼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상황이 이렇게 대반전을 이루고 있는 동안에 유다인들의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왜 이 질문이 필요하느냐 하면, 유다인들의 구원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우리가 읽었습니다. 에스더의 왕 앞에서 행하는 또 한 번의 간절한 간구가 있게 됩니다. 왜 이것이 필요합니까? 지금 현재 127도로 이루어져 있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이 페르시아 제국 내에는 사라져버린 하만에 의해 작성된 유다인 멸절을 내용으로 하는 기존의 왕의 조서가 전국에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법에 따르면 왕의 인장반지가 찍힌 조서는 절대로 그 내용을 변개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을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에스더의 간구 속에서 왕으로 하여금 유다인 말살의 내용을 담고 있는 전국에 반포된 이 조서를 취하해 줄 것을 요구하지만 왕은 그 페르시아의 법에 따라 에스더의 취하, 그 조서 취소 요청을 정중히 거절합니다. 그럼에도 에스더가 이쁘기 때문에 에스더의 청을 다른 식으로 들어줍니다. 어떻게 들어주느냐? 이미 반포되어 있는 유대인 말살 내용을 담고 있는 조서의 그 내용이 실질적으로 무효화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조서를 만듭니다. 모르드개가 주동이 되어서 하만이 주동이 되어서 만들어진 조서의 내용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새 조서를 만들도록 왕의 인장 반지까지 넘겨주면서 모르드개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뒤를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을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하면요. 유다인에게 생명보호권을 발동할 권리를 허락합니다. 그래서 유다인을 멸절시키기 위하여 지금 마음의 준비와 만반의 준비를 하고 12월 13일 날짜 아니었습니까? 12월 13일 날짜를 기다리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 대한 대적 세력들, 왜냐하면 페르시아 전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유다인을 대적한 건 아니니까 그 적대적이었던 세력들에 대해서 유대인이 공격을 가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조서를 내리고, 이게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모든 지방관, 관리들은 이 두 번째 조서, 최근에 내려진 조서의 뜻을 같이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막강한 힘을 발휘해서 우리가 내일 읽겠습니다만 내일 유다인들이 12월 13일 날짜가 됐을 때 자기들의 적대 세력에 대해서 자기들이 말살될 위기를 거꾸로 적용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얘기하려고 하는 이 두 조서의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 이게 그 역사적 상황 자체를 비유로 삼아서 우리들에게 복음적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만이 주동이 되어서 이미 전국에 반포되어져 있는 이 조서는 선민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서 주어진 대로의 상황, 자연대로의 상황은 절대 선민됨을 유지함에 있어서 유리하지도 우호적이지도 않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제1계명을 지켜야 그게 선민됨의 다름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인데, 이 제1계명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러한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 같은 대반전을 포함하고 있지 않는 한 제1계명을 지킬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반전의 역사가 일상화되지 않으면 세상은 주어진 대로의 상황을 놓고 보자면 선민됨을 끝없이 적대시하고 말살하려는 경향을 띠게 된다는 거예요. 대반전이 없으면 선민됨은 사라진다. 이 얘기를 하만이 주동이 돼서 전국에 퍼져버린 이 조서의 역사적 사실이 비유적으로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을까? 아주 명명백백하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여러분, 제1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하시기 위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어떤 열매를 반드시 수반하고 동반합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였는데 기쁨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때문에 기쁘게 됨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 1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 중에 대반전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에 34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 자체가 대반전 아닙니까? 사랑의 예수님께서, 구원의 예수님께서 오셔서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렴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게 대반전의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신을 섬기기 위해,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대반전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반전이 왜 대반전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집안 식구들을 주셨습니다. 음? 아버지와 어머니를 주셨어요. 아들과 딸을 주셨어요. 그리고 내게 집과 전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게 이 몸, 목숨을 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목숨을 주셨으니까 나는 감사하면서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아버지와 어머니를 아끼고 사랑하면서 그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내 마음에 기쁨을 얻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고 누나가 있고 형님이 있다는 이 사실이 내가 선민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적대적 성향을 띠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부모님을 아끼고 부모님을 의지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기쁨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선민됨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만 기쁨을 얻는 자들이 선민입니다. 근데 부모님으로부터, 형제와 자매로부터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상황으로부터 나는 기쁨거리를 찾게 됩니다. 이게 자연인의 상태요. 주어진 대로의 상태로 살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1계명을 지키려면 반드시 자연적으로 아까워하고 좋아하고 사랑하면서 그것으로부터 기쁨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 믿고 있는 대상들에 대해 원수 취급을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제1계명을 지키려면 반드시 일어나는 대반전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얘기입니까? 내게 자식을 주셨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니까 자식이 잘 되면 내가 기쁘고 자식이 잘못되면 내가 슬픕니다. 기쁨의 이유가 자식인 상태가 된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자식이 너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고 믿는다면 자식이 너에게 다른 신이다. 하나님을 유일한 신으로 믿으려면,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만을 참 기쁨으로 믿으려면 너 자식을 이 마음에서 원수로 취급해라. 그렇게 사랑스럽고 아깝고 좋기만 하던 자식이 원수로 바뀌는 대반전이 일어나야 제1계명이 수행된다는 것이고, 제1계명이 수행되어야 선민됨이 말살되지 않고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을 주신 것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가 자식이고 가장 귀한 존재가 부모 아닙니까? 내 남편이고 아내고 내 가족들인데 내게 남편을 주신 이유는 너무너무 귀하면 귀할수록 좋으면 좋을수록 그 좋아하고 귀한 남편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카트라인, 기준을 제시하는 겁니다. 내 자식이 굉장히 좋잖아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잖아요. 그렇게 좋은 자식을 주신 이유는 자식을 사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자식을 기준점으로 해서 그 자신에 대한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근데 사랑이라는 것은 동시에 두 사랑의 대상을 취할 수는 없습니다. 순차적으로 자식을 제일 먼저 사랑하면 하나님에 대한 관계는 자식 사랑을 위하여 필요한 관계로 종속되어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 사랑한다는 것을 자식은 5개 사랑하고 하나님은 6개만큼 사랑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사랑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에게 마음을 다 주고 나서 자식에 대한 관계는 하나님 사랑을 위한 종속관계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주셨다. 왜 사업을 주십니까? 사업에 이제까지 있는 힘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 쏟아 사랑하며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제1계명이 지켜지려면 대반전이 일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그렇게 마음을 쏟고 뜻과 힘을 다 쏟은 그 사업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한 선민됨이 말살되어 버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다른 신들, 사업이 신일 수도 있고 자식이 신일 수도 있고 부모나 남편이나 아내가 신일 수도 있고 내 명예가 신일 수도 있고 내 외모가 신일 수도 있죠. 내게 기쁨을 준다고 믿어지는 대상이 다 신이니까. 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다른 신과의 연합되어진 내 마음, 이 마음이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고백하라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하나님보다 더 먼저 사랑하면 하는 다른 신과의 연합된 내 마음, 죽어서 부활하면 이제 그 부활한 마음으로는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을 신으로 섬기는 마음이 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직 나에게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요 내 마음의 참 기쁨의 유일한 근거이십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자들이 부활한 자들이고, 이런 고백을 하면 승천하신 주님이 승천 자체를 약속으로 주심으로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하늘에 올라간 효과를 그대로 느끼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이 복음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복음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 사건을 받아들여 십자가를 생활화한다는 것은 곧 뭘 말하는 겁니까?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아까워하고 가장 좋아하면서 그것들과 나의 만족과 기쁨이 연동되어 있는 모든 대상들에 대해 대반전의 관계로 상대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을 끌어들여서 기쁠 거를 기대했던 내 마음이 십자가에서 죽어버리고 나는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제1계명의 준수가 대반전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 동안에 내가 원수로 취급해서 마음 바깥에 놔둔, 내 마음 바깥으로 내쫓아버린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들은 드디어 창조주 그리고 평강의 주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제1계명의 준수는 십자가를 통한 대반전이 일상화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대반전을 일상화하여 제1계명을 지켜나가는 자들이 그거 바로 선민이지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가 있어서 감사하고 십자가 생활화의 요지를 담은 메시지가 성경 속에 어디를 펼쳐도 있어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대반전을 생활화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